내 친구 지능 어느 정도 돼 보이냐. 운전면허 적성검사하러 같이 와줬는데 이름이 예를 들어 김민수면 김민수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렇게 씀. 얘 어떡하냐.
천지.
햄스터 방생 프로젝트. 햄스터 방생 프로젝트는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세 차례에 걸쳐 햄스터를 방생한 프로젝트입니다. 장소는 동네 뒷산으로 야생 토끼와 멧돼지, 고라니가 서식하고 밭에 먹을거리가 풍부한 지역입니다. 이천십구 년 두 마리를 방생한 결과 보기 좋게 실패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인과 같이 일곱 마리를 방생했고 그 뒤로 확인된 소식이 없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올해도 방생을 계획 중인데 햄스터를 산에 토착화하려면 갈 길이 먼지 너무 힘드네요. 조언 부탁드립니다. 내공육십.
안녕하세요. 햄스터 사육 전문가 햄토리입니다. 일단 님이 하시는 짓거리는 햄스터 방생 프로젝트라기보단 고양이 무료 급식 이벤트에 더 가깝고요. 상식적으로 햄스터가 우리나라 사계절을 버틸 수 있을까요? 님 북극 다큐에서 북극곰, 펭귄 이런 동물들 많이 보셨죠? 북극 햄스터 보신 적 있으세요? 당신은 그저 따뜻한 실내에서 해바라기 씨앗 한입하고 쳇바퀴 좀 돌리다가 지치면 톱밥 위에 폭신폭신한 털로 뒤덮인 엄지손가락만한 몸을 파묻고 자는 햄찌를 야생에 유기한 거나 다름없습니다. 차 안에 조이스틱 있길래 만져봤는데 갑자기 내리라고 한 다음에 때리네. 이거 소비자 보호법으로 신고되냐? 법 잘알 조언 좀 해줘.
두 줄 선행 기시. 아가 머리에 열이 쌓이지 않도록 진짜 좁쌀이 든 좁쌀 베개가 있음.
아가가 너무 커버려서 쓰던 좁쌀 베개를 삶아서 보관해야지 하고 세탁기에 돌렸다. 밥 냄새가 계속 나길래 내가 배가 고픈 건가 했는데 세탁기로 밥 해보기는 처음이네.
나 점점 혀가 굳어감. 왁스 포장재 뜯다가 습관적으로 요플레 껍질인 줄 알고 핥았다가 혀가 점점 아리고 굳어가는데 억한 병원 가야 되나.
왁스 바른 김에 이거 해보고 병원 가봐.
왜 알람이 안 울리나 했네.
아, 엄마, 저는 고기장조림 먹고 싶다고 했잖아요. 계란장조림 싫다고요.
두유 소주. 나 포함 친구 네 명이 한잔 하려고 동네에서 유명한 꼬치구이 집에 갔는데 메뉴판을 보니 직접 담근 과일 소주 등등 읽다 보니 처음 보는 두유 소주라는 게 있는 거임. 원래 이런 거 안 먹는데 두유 소주가 뭔지 너무 궁금해서 처음 세 병 시켜서 마시는데 술맛이 하나도 안 나고 고소하기만 하더라. 그래서 이거 술맛이 안 난다. 이거 잘못 마시면 훅 간다니 어쩌니 시덥잖은 소리 하면서 똥집 안주로 이 두유 소주를 네 명이서 총 여덟 병을 마심 시간도 늦고 기분 좋게 일어나 계산하면서 두유 소주 도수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니까 주인 아재가 계산서 쭉 훑더니 소주는 안 시키셨는데요 하는 거임. 아니 이게 두유를 따로 시켜서 기호에 맞는 비율로 섞어 먹는 거라네. 미리 말을 해주던가. 아무튼 술집 가서 두유 여덟 병 마시고 옴.
엄마, 된장찌개 맛이 이상한데?
음, 어디 갔지?
중간에 도저히 생각 안 나서 머리 벅벅 긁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.
미국 교통사고 틈타 백신 실험 중인 원숭이 탈출. 이월 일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한 고속도로에서 추돌 사고를 틈타 탈출한 원숭이 한 마리가 인근의 한 나무에서 포착된 모습이다.
얘네 시리즈 또 리부트하는 거야. 항상 재밌게 본 영화라 기대되네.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.